니둥이들 반갑대! 오늘 사연은 무면허 질주하던 잼민이의 최후 이야기 시작합니다. 제 친구는 늘 오토바이를 타고 싶어 했습니다.
부릉부릉! 까! 속도감 죽인다!
야, <laughs> 무슨 오락실 오토바이에 속도감이 있어.
난 진짜로 타봤는데 비슷해.
엥? 진짜를? 그걸 네가 어떻게 타?
다 방법이 있지. 한번 구경 기기?
친구는 가게 앞에 세워진 오토바이에 올라탔습니다.
야, 이거 사장님 거 아니야?
어, 맞아. 아저씨 맨날 열쇠 꽂아놓고 가더라고. 이것 보셈.
친구는 빠른 속도로 가게 앞을 세 바퀴나 돌았습니다.
카, 상쾌하다. 어때? 나 쩔지?
야, 우린 아직 이런 거 타면 안 되잖아. 걸리면 어떡해.
아직까지 한 번도 안 걸렸어. 쫄보야, 쫄지 좀 마.
나, 난 몰라. 나 갈래.
저는 같이 혼날까봐 무서워서 도망쳤습니다. 그런데 뒤에서 친구가 오토바이를 탄 채 따라왔죠.
야야, 뒤에 태워줄게. 그렇게 뛰어서 언제 집에 가?
아, 몰라. 저리 가. 난 절대 안 탈 거야.
그러지 말고 타랄 때 타라. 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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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친구는 저만 보면서 말하다가 앞을 보지 못했죠.
어, 어, 사람 살려! 잼민이 살려!
아, 내 오토바이 어쩔 거예요? 예?
저희가 전부 물어드리겠습니다. 빨리 사과드려.
죄송합니다. 다신 안 그럴게요.
아, 이게 얼마짜린데 진짜. 아우 그냥.
사장님과 부모님 사이에서 우는 친구를 보니 완전 쌤통이었습니다.
친구야, 앞으론 까불지 말고 어른 돼서 오토바이 타라. 알겠냐?
잠깐! 구독, 좋아요 남았다 이가!